안녕하세요, 하롱입니다. 오늘도 간단한 신제품 소개로 여러분들께 찾아왔습니다. 아주 짧은 영상이 될 예정이고요. 구체적인 리뷰는 언젠가 제가 실물을 구하는 대로 올라갈 예정이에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샤프를 쓰고 계신가요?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 대부분이 일제 샤프를 쓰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보통의 일본 샤프 회사를 생각하면 여러가지 바로 떠오르는 회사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펜텔, 플래티넘, 파이로트, 고토부키 같은 아주 쟁쟁한 회사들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회사는 그들 중 파이로트입니다. 여러분들 중 파이로트 S 시리즈를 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펜텔의 그래프 시리즈와 플래티넘의 프로유즈 시리즈가 있다면 파이로트에는 S3로부터 시작해서 S20까지 다양한 라인업으로 출시되고 있는 파이로트의 대표 라인인데요. 이 라인업에 S30이 추가된다는 소식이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2021년 파이로트 공식 카탈로그에 S30이 들어갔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아직 공식 홈페이지에는 업데이트되어 있지 않고요. 카탈로그를 찍은 유출 사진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S 시리즈의 가장 상위 모델은 S20으로 2000엔대의 샤프인데요. 그보다 1000엔 높아진 3000엔대의 S 시리즈가 하이엔드 샤프로 출시된 것입니다. 특이한 점은 2021년 카탈로그에 오토맥이 사라졌다는 건데요. S30의 오토매틱 시스템이 채용되어서 S 시리즈와 오토맥의 유산을 모두 이은 샤프가 탄생했습니다. 아직 실물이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간단한 스펙부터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Dark brown, deep red, black, brown으로 총 4개 컬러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사용함에 따라서 자동으로 샤프심이 배출되는 오토매틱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고요. 샤프의 재질은 이전의 S20과 같이 적층 강화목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최대 두께 10.8mm로 S20보다는 0.02mm 밖에 두꺼워지지 않을 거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을 걸로 보이고요. 총장은 146mm로 S20과 동일하고 무게는 오토매틱 시스템이 들어갔기 때문에 S20의 18g과 다르게 21g으로 3g 더 무거워질 예정입니다. 유출된 레딧에 따르면요, 2020년 3월로 출시가 예정되어 있고요. 이 역시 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매하게 돼서 실물을 받아보는 대로 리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에는 기대되는 필기구들이 참 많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